안녕하세요, 쿨캣입니다. 그동안 이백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많은 분들과 합격 소식을 함께 나눌 수 있어 저 또한 행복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책을 만들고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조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러던 중에 시대고시 기획과 인연이 닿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온라인에서만 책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오프라인 서점에서도 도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책 내용도 좀 더 개편을 하고 강의도 새로 찍을 계획이에요. 준비 기간이 필요해서 기존 강의를 보셔도 무방하지만 다음 시험 일정에 맞춰 강의를 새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조무사 시험 공부를 하시면서 필요한 것만 보시고 남는 시간에는 휴식을 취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간호조무사 시험 공부를 하고 실습도 하면서 힘들었는데요. 남들은 이게 어려운 시험이 아니라고도 말을 하지만 직장을 다니고 학원도 가고 실습도 하고 이 와중에는 육아까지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강의를 좀 더 효율적으로 듣고 싶다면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속으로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출퇴근하시면서 강의를 들으셔도 좋고 강의 듣기가 어렵다면 책만 가볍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책과 함께 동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더 잘 가실 거예요. 여러 책들을 비교하고 핵심을 뽑는 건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은 핵심만 콕콕 기억하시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호조무사 시험 백 점을 맞으면 좋겠지만 요 부분만 공부해도 충분히 팔, 구십 점은 나옵니다. 간혹 너무 간결해서 내용이 빠졌다 하면서 사이드 부분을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일단 기본을 깔고 아쉬운 분들은 요 부분을 더 공부하시면 좋은데 일, 이 점 채우자고 요렇게 시간 할애를 많이 하기에는 개인적으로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시사상식 같은 생뚱맞은 분야에서도 한두 문제가 출시되는데 이런 건 버리고 점수가 잘 나오는 부분을 더 탄탄하게 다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에 안 들어오는 줄글 대신 이미지로 기억하세요. 많은 교재들마다 포인트들이 다 다르고 같은 책이라도 성인 간호냐, 해부냐, 법규냐에 따라 내용들이 조금씩 터져 있어요. 저는 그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모으고 그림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별표가 있는 표시는 꼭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만든 책은 단순히 양을 줄여 요점을 정리한 것이 아니라 손글씨, 말풍선 등으로 내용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책은 수험생의 눈높이에 맞춘 책입니다. 간호조무사가 만들었기에 뭐 부족함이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단순한 요점 정리로 보이겠지만 저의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들이 녹아있는 책입니다. 교과서, 요점 요약, 다른 분야의 책들도 종합적으로 보고 수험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간호사 학원 선생님들께서도 인정을 받는 유일한 도서인 것 같아요.
시대고시 기획과 함께하면서 제가 부탁드린 것이 있습니다. 간호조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교재값을 너무 올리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강의는 책을 구매하지 않아도 무료로 계속 볼 수 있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저 또한 직접 시험 공부를 하고 겪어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시험은 한 번만 보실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